네, 온라인 스타트 16경주 시작됐습니다. 자, 센터코스 3코스 김현철, 그 옆쪽으로 4코스 이재학 선수, 안쪽으로 1번 우진수, 1번 우진수, 1번 우진수, 2번 이상문, 바깥쪽 아웃코스 2번 김민준, 2번 김민준 선수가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2번 김민준 안쪽으로 4번 이재학 선수, 그리고 2번 이상문 선수, 6번 4번 2번, 6번 4번 2번이 선두권 치열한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2번 김민준 선수, 6번 김민준 선수는 온라인 스타트 타임 그리고 소개 항주 타임에서 가장 앞서 있던 선수가 되겠습니다. 6번 김민준 선수가 2턴 마크 먼저 빠져나왔고요. 자, 그 뒤쪽 4번 이재학 선수, 이어서 2번 이상문 선수입니다. 6번, 4번, 2번, 뒤쪽으로 5번, 3번, 1번 순으로 레이스가 전개되고 있는 16경주입니다. 일단 스타트에서 앞서 있던 6번 김민준 선수, 6번 김민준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자리 유지하고 있고요. 이어서 자, 4번 이재학 선수가 대열 두 번째 있고요. 그 뒤쪽은 2번 이상문 선수입니다. 2번 이상문 선수가 현재 단독 3위 자리 유지하고 있고요. 이번 경주 단독 선두 2번 김민준 선수입니다. 13기 A1급 선수 김민준, 6번 김민준, 이어서 4번 뒤쪽 2번, 3번, 5번, 마지막으로 1번 결승선 통과한 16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께서는 경주권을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